중간들 껴 저쪽에 중간에 yeah? 아, no, 거기서 like 위로 way. 올라가 oh. 거기 거기 yeah. Yeah. 안, 안, 안 되는구나. 아이고야 죽겠다. No? Because... Uh -huh. 아니 반대쪽에 하나 머리가 하나 있잖아. 검정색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 암소리하지 마. 자자자 no. no, 빨간 걸 올라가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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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 뭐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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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빨간 게 올라가 줘야 돼 여기 아니, 아니, <laughs> e yeah. one of, one of, This one. t h i 얘가 죽 e t h i 얘가 n e 가 h i s one. 얘가 i s one. This o 가 e t h i 막아줘야지 h i s one. This one. t h i n e a r l y d i e d one. o f one. o f This one. w a s n e a r l y d i e d h i s o i one. o r e t w o how many only, only. only who okay. how many i want only how many i want oh right <laughs> yeah it's over right 아, 리 업어라 지 이거 장기나 뭐 바둑처럼 한참 기다려. This one. 자 디제이 할머니가 먹었잖아. 디제이도 먹어야 now. 돼. Mm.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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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one. 이쪽으로 먹어. 알지? 어두워지 우리 메이스쩍. 네, 나. 하고 올라가. 아, 안 된다. 올라, 올라가면 안 돼. 죽어. 계속 올라와. 밑에서 있는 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안타깝다.

하나 안 보이잖아. 할머니가 어디로 가는지 잘봐 봐. Okay. 할머니가 거길 가는 이유가 있겠지? Mm -hmm. 잘 봐야지. 그렇지? 어유, uh -huh. 잘 간다. 먹 well, I 뭐 <laughs> yeah. 아, 아이고 할머니도 먹었네. 어 yeah. oh, 저쪽에 저쪽에 빨간 one. 거, 저쪽에 빨간 거, 오른쪽 그거 맨 꼭대기 있는 거 빨간 거, 맨 꼭대기 있잖아. Yeah. 그거 이쪽으로 올라가 yeah. 먹고, 아니 먹고 죽자. <laughs> no, <can't> <웃음> <웃음> 미안해 대지, <대신> 먹고 죽자. <laughs> 빨간 거일로 올라와, 빨간 거일로 올라와. Where? 오른쪽에 거, so? 오른쪽에, 오른쪽에, so? 아니 아니 오른쪽에 거. So? 은 왼쪽이지. 오른쪽. 늘레 oh, 중간으로 올라가. 까만 거 사이에. 예? 아니 아니 그 밑에 거. 예? 아니 얘 말이야. 까만 거 사이에 올라가라고. 네? 그두개 그 까만 거 사이로 올라와. 이쪽으로. 4시 보고 찜이 됐어요? 아니 여기 여기 까만 거와 까만 거 사이로 가라고. 까만 거, 까만 거사이로 사이, 이렇게 가라고 우리 아, 어.

야 이건 신나서 그러는 거야 뭐야? <laughs> 할머니가 뭐 했어? 빨리. 어, 그럼,